안녕하세요. 야구사냥입니다. 오늘은 전 KIA 타이거즈 투수 필립 험버의 후덜덜한 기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 프로야구는 침체된 프로야구 열기를 끌어올리고자 외국인 선수 용병 제도를 도입합니다. 도입 직후부터 야구계에서는 용병이 팀의 한 해 농사를 좌우한다는 말이 당연시 여겨질 만큼 이들의 활약은 실로 대단했는데요. 그동안 펠릭스 호세, 제이 데이비스, 더스틴 니퍼트, 에릭 테임즈 등 메이저리그나 마이너리그에서 활약하다 한국 프로야구에 진출한 용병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들 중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임팩트 있는 기록을 보였던 선수를 꼽으라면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이 선수, 필립 험버입니다. 험버? 햄버? 햄버거? 잘 모르시겠다고요? KIA 타이거즈에서 이천십오 년 상반기 동안만 잠시 뛴 데다 임팩트도 없었던 선수이기에 타이거즈 팬들이 아니라면 기억하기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이처럼 존재감은 미미하지만 그는 한국 프로야구에서 뛴 그 어떤 용병들보다 메이저리그 역사에 가장 큰 자취를 남긴 투수였습니다. 험버는 이천사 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삼 순위로 뉴욕 메츠에 지명됐는데, 그의 바로 윗순위에 지명받은 선수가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금강벌괴 저스틴 벌랜더였습니다. 클레이튼 커쇼, 맥스 슈어저와 함께 이천십 년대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 활약하며 명예의 전당행을 사실상 예약한 벌랜더가 그의 바로 앞순위에 있었을 정도니 험버에 대한 당시의 기대치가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러나 이천오 년 팔꿈치 부상을 당하며 험버의 야구 인생은 꼬이기 시작합니다. 부진을 거듭한 끝에 메츠를 떠난 그는 미네소타 트윈스, 캔자스시티 로열스 등을 떠돌았지만 좀처럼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 시카고 화이트삭스에 입단한 험버는 풀타임 선발로 뛰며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 이해 그는 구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오를 올리며 그간의 설움을 씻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그는 메이저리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는데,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선 험버가 구 이닝 동안 단 한 명의 타자에게도 진루를 허용하지 않으며 메이저리그 역사상 스물한 번째 퍼펙트 게임을 달성한 것입니다. 퍼펙트 게임은 백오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메이저리그에서 겨우 스물세 번 나왔고, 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한국 프로야구에서는 아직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요.
다만 이 군 퓨처스 리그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이용훈이 이천십일 년 구월 십칠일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한 차례 기록했을 뿐입니다. 왜 퍼펙트 게임을 야구에서 가장 달성하기 힘든 기록으로 꼽는지 아시겠죠? 대기록을 세우며 메이저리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험버는 경기 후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기쁨을 함께 했는데 당시 그녀의 뱃속에 구 개월 된 아이가 있어 그 기쁨이 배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기쁨도 잠시, 험버는 다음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동안 삼 피홈런 구 실점으로 처참하게 무너졌고 오월 칠일 경기에서는 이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팔 실점으로 영혼까지 탈탈 털리고 맙니다. 결국 이천십이 년에 퍼펙트 게임까지 달성했음에도 최종 성적은 오 승 오 패에 평균 자책점 육 점 사사로 부진하며 방출이라는 시련을 겪게 되는데요. 그는 이듬해 고향팀인 휴스턴 애스트로스로 이적하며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지만 이곳에서도 영 승 팔 패에 평균 자책점 칠 점 구영으로 계속 부진하더니 이천십사 년에는 마이너리그로 내쫓기고 맙니다. 그러던 중 용병 투수를 알아보던 기아 타이거즈의 레이더에 잡힌 험버는 육십만 달러에 타이거즈와 계약하며 한국 프로야구에 진출하는데요. 그의 입단 소식에 타이거즈 팬들은 그가 신인 드래프트 전체 삼 순위에 퍼펙트 게임까지 달성한 투수라는 사실에 큰 기대를 하면서도 최근 성적이 너무 안 좋았다는 점을 거론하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처럼 많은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받으며 이천십오 시즌을 맞이한 험버는 시즌 초부터 부상과 부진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구단에서는 그의 기를 살리고자 그의 세 살짜리 아들인 존 험버, 즉 그가 퍼펙트 게임을 달성할 당시 아내의 뱃속에 있었던 아이를 시구자로 선정하는 이벤트까지 마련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험버의 성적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고 결국 이해 칠월 이십일 타이거즈가 에반 믹을 대체 용병으로 영입하며 그는 한국을 떠나게 되는데요. 험버가 한국 프로야구에서 거둔 성적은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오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한국을 떠난 험버는 이천십육 시즌을 앞두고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와 마이너 계약을 맺으며 메이저리그 재입성을 꿈꿨으나 시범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며 결국 은퇴를 선언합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메이저리그에 입성했던 험버의 모습을 생각하면 씁쓸한 은퇴가 아닐 수 없는데요. 하지만 투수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그러나 실력과 행운이 크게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 달성할 수 없는 퍼펙트 게임을 달성했으니 그나마 큰 위안이 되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전 기아 타이거즈 투수 필립 험버의 후덜덜한 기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야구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